승리.
그렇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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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Triple kill! Quadra kill! Wow, 미쳤다. 야야야야. 야야야, 잠깐, 살려줘. 살려줘. 야, 어, thank you. 어, 정글 차이. 와, 씨, 이거 봐봐. 형 실력이야. 응? Quadra.
Away from all your games, yeah. I know that I find somebody else to love me one day. Yeah. You'll realize the grass ain't greener on the other side, no.
상대 정글 누구냐? 아, 카서스야?
퍼스트.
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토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면수.
소환사
삼연승 맞나? 사연승이가? 삼연승, 삼연승이지. 아, 이거 너무, 이거 너무 루즈한데, 이거. 아, 참. 너, 인베방어. 아, 잠깐, 서로 인베방어네. 쓰레쉬도 있고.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뒤져라, 이 새끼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까불고 있어, 이씨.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하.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젠장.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게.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도저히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에라이. 자, 오늘 여기까지 하자. 삼 승 일 패. 아, 정글 걸렸는데, 뭐 top이, 아까 뭐 서포터 걸렸었나? 차라리 서포터 했을걸. 아. 이거, 저작권 있나? 이 노래? 없는 거 아니가, 이거는? 있나? 당연히 있는 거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썰에 안 나와? 몇 분이야, 지금? 어, 또 안 먹을 뻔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꽝. 전령기 가라.
포탑을
할 수 있어. 한 번 더. 한 번 더 박아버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좋아. 오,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나이스. 쓰고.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사승 일 패. 가뿐하네. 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유미 새끼야. 니가 왜 계속 쳐먹냐, 이 서포터 새끼야. 야.
적을 전사했습니다.
아, 요번에 이기면 안 되나? 안 되나? 아, 씨.
더블 마무리. 패배.
야, 사 승 이 패. 오, 씨. 야, 잠깐만. 짜스.
승리.
야, 카이사 잘하네. 숭이. 일단 내가 이길 확률은 없어졌고. 재밌게 되네.
패배.
와. 이야, 이거, 이거.
패배.
또기 빠이가. 야, 이거 재밌게 가네, 이거. Q를 피해주는 환상적인 무빙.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저 트리플 킬.
야, 근데 진짜, 어? 피원이 왔나?
패배.
그럼 어떻게 된 거고? 날두는 잔다고? 전화해도 안 일어나? 야, 실버. 그래, 야, 실버다, 실버. 브론즈 아니네. 실버네.